찬송가 395장 자비하신 예수여 395장 찬송. 자비하신 예수여, 내가 사람 가운데 의지하리 없으니 슬픈 자가 됩니다. 마음 심히 어두니 밝게 하여 주소서. 나를 보호하시고 항상 인도하소서. 죄를 지은 까닭에 나의 마음이 고나니 용서하여 주시고 쉬게 하여 주소서. 천국 가고 싶으나 나의 공로 없으니 예수 공로 힘입어 천국 가게 하소서. 허락하심 이루어 사랑 항상 있도다. 모두 이루어 주심을 나는 믿사옵니다. 구주밖에 누구를 달리 찾아보리요. 복과 영생 예수니 더 원할 것 없도다. 거룩하신 구주여 피로 날 사셨으니 어찌 감사하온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주의 귀한 형상을 나도 입게 하시고 하늘나라 가서도 사랑하게 하소서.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역대하 7장 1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664페이지 역대하 7장 1절에서 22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솔로몬의 기도를 마치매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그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하니 이스라엘 모든 자손은 불이 내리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위에 있는 것을 보고 돌을 깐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니라. 솔로몬 왕이 드린 제물이 소가 22,000마리요 양이 12만 마리라. 이와 같이 왕과 모든 백성이 하나님의 전에 낙성식을 행하니라.
이때 제사장들은 직분대로 모셔서고 레위 사람도 여호와의 악기를 가지고 섰으니 이 악기는 전에 다윗 왕이 레위 사람들에게 여호와께 감사하게 하려고 만들어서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을 찬송하게 하던 것이라. 제사장들이 무리 앞에서 나팔을 불고 온 이스라엘은 서 있더라.
솔로몬이 또 여호와의 전 앞뜰 가운데를 거룩하게 하고 거기서 번제물과 화목제의 기름을 드렸으니 이는 솔로몬이 지은 놋제단이 능히 그 번제물과 소제물과 기름을 용납할 수 없음이더라.
이에 솔로몬이 7일 동안 절기를 지켰는데 바바리에서부터 애굽 강까지 온 이스라엘의 심히 큰 회중이 모여 그와 함께하였더니.
여덟째 날에 무리가 한 성회를 여니라. 제단의 낙성식을 7일 동안 행한 후 이 절기를 7일 동안 지키니라.
일곱째 달 제23일에 왕이 백성을 그들의 장막으로 돌려보내매 백성이 여호와께서 다윗과 솔로몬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마음이 즐거워하였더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왕궁 건축을 마치고 솔로몬의 심중에 여호와의 전과 자기의 궁궐에 그가 이루고자 한 것을 다 형통하게 이루니라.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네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으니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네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네가 만일 내 앞에 행하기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한 것 같이 하나하여 내가 네게 명령한 모든 것을 행하여 내 율례와 법규를 지키면
내가 네 나라와 왕위를 견고하게 하되 전에 내가 네 아비 다윗과 언약하기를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 대로 하리라.
그러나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내가 너희 앞에 둔 내 율례와 명령을 버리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들을 경배하면
내가 네게 준 땅에서 그 뿌리를 뽑아내고 내 이름을 위하여 거룩하게 한 이 성전을 네 앞에서 버려 모든 민족 중에 우스꽝스러움과 비약의 거리가 되게 하리니.
이 성전이 비록 높을지라도 거리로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이 성전에 이같이 행하셨는고 하면 대답하기를 그들이 자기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자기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붙잡혀서 그것들을 경배하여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셨다 하리라 하셨더라. 아멘. 본문은 솔로몬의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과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다시 나타나셔서 약속하시고 경고하시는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봉헌 기도를 마치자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제물을 사르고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모든 자손들이 그것을 보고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찬양했다라고 합니다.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제물을 살랐다라는 이 말씀의 병행구절인 열왕기에는 이 말씀이 없습니다. 불이 내려왔다라는 말씀이 없습니다. 그러나 역대기는 이 같은 사실을 기록함으로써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솔로몬 성전을 하나님의 처소로 인정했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4절에서 이에 왕과 모든 백성이 여호와 앞에 제사를 드리니라고 합니다. 이때 제물로는 소가 2만 2천 마리고 양이 12만 마리를 드렸습니다. 따라서 불이 하늘에 내려와서 태운 제물은 언약궤를 안치하면서 드렸던 제물이었고, 사절에서 드리는 제물은 성전 봉헌식, 즉 낙성식에 드리는 제물입니다. 이걸 구분해야 됩니다. 9절에 나오는 것처럼 낙성식은 7일 동안 진행했고, 이어 장막절을 7일 진행하면서 총 14일의 절기를 지키게 됩니다. 구약에서 불이 제단이나 제물에 내려오는 경우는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제일 처음에는 아론이 대제사장 위임식을 거행하고 그가 직접 첫 제사를 드렸을 때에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서 제단 위에 번제물을 살랐다, 그렇게 레위기에 말하고 있습니다. 또 사사시대는 기드온이 표징을 구하면서 고기와 무교병을 준비했을 때 불이 바위에서 나와 고기와 무교병을 살랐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다윗이 인구조사로 징계를 받았다가 오르난 타작마당에서 제물을, 화목제물을 번제물과 함께 드렸더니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응답했다라고 말하고, 또 유명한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제단을 쌓았을 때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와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다 태우고 도랑의 물도 핥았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불이 내려왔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제사를 열납하셨다라는 분명한 표징입니다. 따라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는데 불이 내려왔다라는 것은 이 성전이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인정하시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신다는 약속의 분명한 증표입니다. 이에 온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다윗과 솔로몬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마음에 즐거워했다라고 합니다. 천지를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자신들과 함께 하신다는 것만큼 기뻐하며 즐거워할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12절에서 22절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약속하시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여호와의 눈과 마음이 항상 성전에 있을 것인데, 만약에 비가 내리지 않거나 메뚜기 재앙이나 전염병이 발생했을 때에 이 백성들이 자신들의 잘못을 회개하고 하나님을 용서를 구하면 하나님이 용서하시고 다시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약속입니다. 또한 솔로몬도 아버지 다윗처럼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와 율법을 지키면 다윗에게 약속한 그 왕위를 견고하게 하여 영원하게 하실 것이다, 그렇게 또 약속합니다. 그러나 만약에 여호와의 명령과 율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땅에서 그들을 뽑아버릴 것이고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거룩하게 삼은 성전 역시 열방 중에 속담거리가 되고 이야기거리가 되게 할 것이다, 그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비록 하나님께서 택하신 예루살렘과 성전이라도 왕과 백성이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성전에서 기도해야 응답하시는 것이지, 여호와의 말씀에 불순종하면서 아무리 성전을 아름답게 가꾸고 그 성전에서 제사해도 소용이 없다. 그 성전은 무너질 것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약속의 땅에서 쫓겨나감을 당할 것이다. 그렇게 경고합니다. 이 말씀은 이미 신명기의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경고했던 그 말씀입니다. 역대기의 말씀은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말씀입니다. 예루살렘 성과 성전을 재건해야 하는 막중한 사명이 있는 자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그래서 옛날에 다윗과 솔로몬 시대의 영광과 솔로몬 성전의 위대함을 강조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왜 하나님이 택하신 이스라엘이 망하고 성전이 파괴되었는지 그 이유는 분명하게 알고 있어야 했습니다. 만약에 왜 망했는지를 모르면 아무리 다시 재건해도 결국 다시 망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역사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는 과거의 잘못을 기억하고 반면교사로 삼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징계도 기억해야 됩니다. 인간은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어리석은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죄와 실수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를 당하고 고난을 당할 때에 그것을 기억해야 같은 잘못과 실수와 죄악을 반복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늘도 과거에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할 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징계도 기억하여 잘못과 실수를 반복하지 않고 올바로 하나님을 섬기며 복을 받아 누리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밤도 지켜주시고 또 이 새벽을 깨우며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오늘 하루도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그 솔로몬 성전을 허락하셨다는 것을 분명히 기억함에도 왜 자신들이 망할 수밖에 없는지를 또한 기억하여 다시는 그런 실수를 반복하지 않고 계속 하나님의 은혜를 누려야 했던 것처럼 우리 인생 가운데 주신 은혜를 기억할 뿐 아니라 우리의 잘못으로 말미암아 주신 징계도 기억하여 다시 반복하지 않고 계속 순종함으로 주의 복을 받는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 나라 대한민국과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복을 받는 복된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쟁 속에 있는 나라들도 불쌍히 여겨주시고 속히 평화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성교회가 주님의 몸된 교회로 세워짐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돌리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의 가정과 생업에 복을 주심으로 감사가 넘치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의 삶 가운데도 함께해 주시고 어린 생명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연로하신 어르신들 붙잡아 주시며 병중에 있는 성도들을 불쌍히 여기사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님께 기도하는 종들을 기억하시고 간절히 구하고 빌 때마다 들으시고 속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